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메이드. 네, 상당히 많이 힘드시죠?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많이 힘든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52주 신고가는 47,000원대에서 최근에 22,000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뭐 반토막 가까이 났다. 최근에 이제 급락을 했죠. 자, 급락했던 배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동사의 이제 사업 영역 중에 하나인 위믹스, 자, 관련된 가상화폐 관련된 모멘텀이 다소 이제 안 좋은 쪽으로 나왔다 보시면 됐습니다. 상장 폐지 결정이 나오면서 이제 두 번째 상장 폐지 됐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상장 폐지 됐고 이제 두 번째 관련된 모멘텀 나왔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많이 떨어졌지만은, 자, 본사업 관련된 향후 실적에 대한 기대감, 향후 전반적으로 이제 아무래도 중국 관련된 중국이 현재 한알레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열려있는 상태이다 보니까 이 게임주들 입장에서 오히려 저점에서 잡아보는 위치다. 물론 이제 동사 입장에서는 위믹스 상폐 여부, 상폐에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 많이 떨어지긴 하지만 오히려 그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역발상 매매 기법으로서 어찌 보면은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요? 이게 예를 들면 본업이 문제가 있다. 자, 예를 들면 게임 관련된 사업부가 먼저 크게 흔들렸다. 그렇게 되면은 조금 이제 고민하셔야겠지만은, 자, 본업 관련된 게임 사업부가 아니로, 자, 좀 약간 격가지라게 될까요? 자, 예, 가상화폐 관련된 위믹스 관련된 모멘텀을 좀 조정 보였기 때문에 충분히 저점에서 잡아놓은 이시다. 어찌 보면은 에어컨은 겨울에 사고 난로는 여름에 사는 그런 역발상 매매 기법의 위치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내용은 기술적 분석 좀 더 말씀드리겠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2월 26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신작 레전드 오브 이미르 구글 매출 1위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위메이드 신작인 MMORPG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구글 플레이 매출 1위에 오르면서 흥행 기대감에 주가가 상승했다. 내용 정확한 내용 같은 경우는 제가 더보기의 해시태그에 다 포함돼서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이제 두 번째 내용도 5월 7일 날 나왔던 이슈죠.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위믹스 상폐 결정 불합리, 사업 전략 위축 없다라는 제목이네요. 동사의 박관호 대표가 가상화폐 위믹스의 2차 상장 폐지 사태에 대해 주주들에게 불안과 혼란을 드린 점에 대해서 깊은 유감을 표한다면서 모든 법적 수단을 통해 거래소들의 불합리한 결정 끝까지 대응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 사업을 중단 없이 추진하겠다는 의지도 거듭 강조했다. 자, 정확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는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급락하면서 저점 바닥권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존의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 이 구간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3만원 정도 되겠네요. 3만원 첫 번째 지지받고 그다음에 두 번째까지 좀 지지받는가 싶더니 이번에 바로 이탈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저점에서 가장 안 좋은 게 뭐냐면은 장대 음봉의 대량을 터진 게 가장 안 좋습니다. 장대 음봉이란 것은 무슨 얘기냐면요, 주가를 쭉 밀어내려 버렸다는 걸 생각하시면 됐습니다. 자, 시가 대비 종가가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 몸통의 길이가 긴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이 떨어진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투자하실 분 같은 경우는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만을 일단은 기다리셔야 되겠고요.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조금 조금씩 트레이딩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물론 낙폭화됐다는 기술적 반등관을 충분히 노려볼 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물론 멀리 보는 투자의 관점에서는 충분히 바닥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눌림목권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멀리 보는 장기 투자의 관점에서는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고 난 다음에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하시면 되겠고요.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지금에서 낙폭과대에 따른 충분히 기술적 반등과 노력만 위치이기 때문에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지금 접근, 멀리 보고 투자하는 관점에서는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진 다음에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6.7% 상승하면서 25,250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1차 저항대는 27,000원, 그 위에 3만원, 32,000원, 35,000원, 37,000원, 39,000원, 42,000원, 47,000원, 47,000원이 됐습니다. 47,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3,000원, 그 밑에 22,000원과 20,000원, 19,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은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접근해도 될 만한 위치이긴 하지만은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을 노릴 만한 위치이긴 하지만은 멀리 보는 투자의 관점에서는 장대 양봉 대량을 터지기만을 일단 기다리신 다음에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을 접근할 만한 상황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23만 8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22만 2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은 팔고 있습니다. 금투는 트레이딩, 투신은 최근에 좀 팔고 있습니다. 연기금도 팔고 있고 사모펀드도 팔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현재 순매도 기조인 현재 연기금, 사모펀드, 투신의 수급이 전반적으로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 전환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순매도 기조가 트레이딩 또는 순매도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전에 179만여 주, 최근에 169만 주로 오히려 대차 거래량이 감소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10만여 주, 자, 10만여 주 대차 거래가 한 달 전 대비 감소한 상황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공매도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10% 이상 공매도 나왔던 날이 자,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이 정도면 공매도의 공격이 조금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공매도는 조금 조금 들어오는데 대차거래 오히려 감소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점 구간에서 역발상 매매기법 방식으로 현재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접근을 많이 치고 멀리 보는 투자하는 관점에서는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장대 양봉의 대량을 터지고 난 다음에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신용비율 1.7%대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시가총액은 8,500원대 종목이 되겠습니다. 동사 최대주 지분율 같은 경우는 현재 최대주가 39% 지분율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최대주주가 책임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7,100억 원대에서 올해 7,300억 원대, 내년도에 거의 8,000억 가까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70억 원대에서 올해 900억 원대, 내년에 1,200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 조금 반대네요. 당기순이 작년에 1,800원대에서 올해 800원대 감소했다만 내년도에 다시 1,000억 원대 회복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23년 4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3년 4분기 영업이익 680억 원대 적자, 24년 1분기 때 370억 원대 적자, 2분기 때 240억 원대 적자, 3분기 때 510억 원대 흑자 전환됐고 4분기 때도 170억 원대 나왔습니다. 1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376억 적자 대비 올해 52억 적자 나오면서 전년 동기 대비 적자폭이 감소됐다 보시면 되겠고요. 2분기 작년에 241억 적자에서 올해 77억 흑자 전환, 3분기 작년에 518억 원 대비 올해 487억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매분기별로 작년보다 실적은 점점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부채비율은 120%대, 유보율은 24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15.50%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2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2,957원, BPS는 19,475원이 되겠습니다. 자, 3,000원 계산해보면 현재 38에 24, PER 8배 구간이 되겠죠. 적정주가 수준은 PER 15배, 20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 저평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3,000원 곱하기 15배면 얼마입니까? 45,000원부터 60,000원까지 구간이 적정주가 수준인데 현재 25,000원대 절대적인 저평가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위메이드 오늘 종가 25,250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수급주는 기관이 핸들하는데 최근에 순 매도하고 있습니다. 평균 매수단가 28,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27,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당기순이익이 55.1% 감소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동사의 본업인 신작의 레전드 오브 이미르에 대한 구글 매출 1위로서 흥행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그렇지만은 현재 동사 현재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은 바로 가상화폐인 위믹스 상폐 관련된 모멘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법적 대응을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향후 한알레 해제에 대한 기대감에 따라서 중국에서 판호에 대한 모멘텀도 예의주시하시면 됩니다. 꼭 동사가 판호를 안 받더라도 다른 게임주들이 판호 관련된 모멘텀이 나오면 같이 동반해서 게임주가 움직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추세는 34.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13.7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32,000원과 39,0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22,000원과 19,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동사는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게임주니까 게임에서 나오겠죠. 동사는 RPG 액션 게임에서 53%, 캐주얼 게임에서 20%, 라이선스에서 19, 거의 20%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70% 이상이 현재 게임에서 대부분 실적이 나오고 있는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올해 작년 24년도에 두 차례 12전을 했습니다. 대략 15만 주 했기 때문에 이 정도 매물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위메이드 맥스 있죠. 소프트웨어 개발 및 판매를 하고 자회사, 그리고 전반적으로 다른 다 게임 관련된 소프트웨어 개발과 판매를 하고 있는 자회사들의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위메이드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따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